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 환경 내의 구속 조건 중에 연결과 수평 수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속 조건은 이제 SOLIDEDGE 상에서 관계 생성이라는 그룹인데요. 이 관계 생성을 왜 해줘야 되는지 잠깐 먼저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사각형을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사각형을 가지고 구속 조건이 적용됐을 때와 적용되지 않았을 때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여기 바깥쪽에 있는 이 사각형은 구속 조건이 적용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사각형은 구속 조건이 적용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구속 조건이 적용된 바깥쪽 사각형에 있는 하나의 모서리의 길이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를 오십으로 바꾸게 되면은 사각형에 대한 전체적인 모서리의 길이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나 안쪽의 사각형, 동일하게 왼쪽에 있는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제가 이 모서리의 길이를 삼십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속 조건이 적용된 상태에서는 사각형에 대한 모양이 전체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편집에 대한 용이성이 상당하겠죠. 그리고 안쪽에 있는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에 맞춰서 요 선의 높이까지 다 변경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에 의해서 구속 조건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있는 연결과 수평 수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연결부터 보게 되면은 연결은 여기에 제가 선을 세 개를 준비해 놨는데 이 선을 각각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일 때는 선을 선택을 하고 drag and drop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연결을 줘보도록 할 텐데요. 연결은 점과 점 또는 점과 선에 적용을 시킬 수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기 있는 이 선에 마우스를 올리게 되면은 선택할 수 있는 요소가 양쪽에 있는 끝점과 그리고 중간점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선 자체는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점을 찍고 그 다음 이쪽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니까 이번에는 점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선 자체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점과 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은 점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자, 점을 선택하는 순간 이제 여기 있던 선이 위로 와서 붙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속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는 전제 하에 먼저 선택한 애가 나중에 선택한 애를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먼저 선택한 애가 이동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연결이 주어지게 되면은 이게 빨간색 사각형 모양이 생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관계 핸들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어떤 기능을 쓰느냐에 따라 모양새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요것만 보고도 지금 문제를 일으킨 부분을 쉽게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눈에 익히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이렇게 연결이 주어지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하고 동일하게 선을 잡고 움직여 볼게요. 그러면은 점과 점이 항상 붙은 상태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항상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점을 잡고 움직여도 항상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이라는 거는 이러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까 사각형을 보더라도 사각형에 이미 연결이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고 이쪽은 들어가 있지가 않죠. 자, 그 다음은 이번에 연결로 점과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관계 핸들 자체가 이렇게 빨간색 X자 모양으로 나타나게 돼요. 이 빨간색 X자는 점과 선을 연결했을 때만 뜨고요. 자, 이거를 아까하고 동일하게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선을 잡고 움직여 보기도 하고, 자, 이쪽도 이렇게, 자, 점을 잡고 움직여 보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항상 이 선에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점이 움직이든 이 선이 움직이든 항상 동일한 위치로 이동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연결이라는 거는 이렇게 같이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리뷰를 하면은 점과 점, 그리고 점과 선입니다. 자, 그 다음은 수평수직입니다. 수평수직은 이렇게 여기에 있는 모서리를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기울기가 주어진 선을 영 도나 구십 도로 정렬을 할 때 씁니다. 자, 그래서 수평수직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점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선을 찍어 볼 거예요. 자, 여기 육십 도인 선을 선택을 하게 되면 얘는 구십 도, 그리고 삼십 도인 선을 선택하게 되면 얘는 영 도가 됩니다. 자, 선을 선택했을 때 영 도나 구십 도가 되는 기준은 사십오 도 기준이에요. 그래서 사십오 도보다 작으면은 영 도, 사십오 도보다 크면은 구십 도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수평 수직에 대한 관계 핸들은 여기 선 중앙에 이렇게 십자 모양이 생기게 돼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평 수직이 적용된 선에서는 얘를 다른 각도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럼 오류가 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영 도로 고정한다라고 정의를 내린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만약에 연결도 마찬가지고 수평 수직도 마찬가지고 내가 변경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있는 관계 핸들을 그냥 지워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각도 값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연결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지우고 이동시키면은 얘네는 다시 분리가 되겠죠. 이렇게. 자, 다시 수평수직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수평수직이 적용된 상태에서 이 선을 다시 한번 클릭하면 어떻게 되, 되냐면 오류가 나게 됩니다. 왜냐면 얘는 이미 영 도나 구십 도이기 때문에 추가로 구속 조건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러가 나게 되고요. 수평수직의 또 다른 용도는 점과 점을 영 도나 구십 도로 배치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기 있는 이제 선을 선택하면 에러가 나게 되잖아요. 이번에는 여기 선에서 점을 찍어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점을 찍고 그 다음 요 좌표계 원점에 있는 점을 찍을 건데 얘는 그러면은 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쪽으로 가서 정렬이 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이쪽으로 가서 정렬이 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Solid Edge에서는 뭐 특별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수평수직에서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해요. 이동거리가 더 짧은 쪽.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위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볼게요. 그래서 점을 찍었고요. 좌표계 원점을 찍게 되면 이렇게 이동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그 이제 보조선과 함께 수평수직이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는 얘는 더 이상 위나 아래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점은 항상 얘하고 영 도인 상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만약에 선의 길이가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자, 선의 길이가 바뀌게 되면은 이렇게 항상 중간점은 여기하고 동일한 선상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 대칭으로 길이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여기다가 제가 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 선에다가 아까하고 동일하게 여기 중간점과 여기 좌표계 원점을 선택하면은 얘는 어느 쪽으로 이동을 할까요? 자, 거리를 두고 봤을 때 이렇게 얘는 아래로 가는 것보다 왼쪽으로 가는 게 더 가깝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평수직으로 원하는 형상을 영 도나 구십 도로 유지시킬 수가 있어요. 얘는 참고로 움직이게 되면 아무런 반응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간점은 항상 이 위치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연결과 수평수직은 기본적으로 쓰리디 캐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꼭 사용 방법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특정 구속 조건을 주었을 때 이렇게 생성되는 관계 핸들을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문제가 발생한 부분을 좀 더 쉽게 찾고 그 다음 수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구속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연결과 수평 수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